아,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나이 많아서 서러운 박하윤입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나이 먹은 줄 몰랐거든요. 근데 어제 알았어요.
어. 야, 매기는 거야. 매기고 매기고 서로가.
와, 진짜.
조금 상처를 받은 게
음,
어.
그 동영상 올릴 때 이름 그 제목에다가
음,
음, 음.
치부를 드러냈다 이렇게 올리셨는데
아.
음,
저는 사실 삼십 대가 가장 아름다운 여자의 나이가 아닌가 생각했거든요.
음.
어. 유튜브 영상 올라갔는데 동료의 치부 공개하고 멘붕온 아나운서라고 제목이 돼 있어요.
아, 아,
이게 좀 삼십 대가 돼야 좀 농도 있고 이렇게 좀 농도
음.
오를 얘기하는 거.
있고 이렇게 좀 아름답지 않나 싶었는데
음. 아, 약간 상처가 됐구만.
아,
아, 그렇게까지 해야 됐나.
아, 썸네일 담당자가 저, 어, 인터넷 언론사에서 와가지고 이쪽으로 굉장히 많이 발달이 돼 있어.
네. <laughs> 아.
낚시질 하나는 아
어.
아.
최고네.